첫 번째는 L자 보형물입니다. 말 그대로 L자 모양, 즉 구십 도 이 각도를 갖고 있는 모양을 갖고 있어서 L자 보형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보형물을 써서 만약에 크게 문제가 없다면 이러한 보형물을 지니고 있는 것만으로 꼭 재수술을 하시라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L자 보형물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L자 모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끝에 그런 각도를, 즉 비순각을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 더 큰 문제가 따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코 성형을 하고 났을 때 코끝에서 가장 하중을 많이 받는 부위가 바로 이 코끝의 살짝 아랫부분인데요. 이 부위를 의학적 명칭으로는 infratip lobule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부위가 결국 코끝이 올라가면서 피부가 얇아지게 되고요. 이때 이러한 infratip lobule 바로 안쪽에 보형물이 존재한다면 이것은 자칫 보형물이 비치거나 또는 피부가 많이 얇아졌을 경우에는 심지어는 보형물이 뚫고 나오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피부 손상까지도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